건강한 실파 요리로 새로운 맛을 찾아보세요. 실파는 우리에게 친숙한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실파는 많은 사람들에게서 그토록 소중한 요리 재료로 사용되지 않아 왔습니다. 이는 실파의 다양한 효능과 맛을 모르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실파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녹색 채소들과 마찬가지로 많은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비타민C와 칼슘, 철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강력한 항산화 효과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또한 실파에는 항암 효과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실파는 맛깔스럽고 다양한 요리법을 통해 더욱 매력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실파를 이용한 샐러드는 상큼하고 청량한 맛을 선사해주며 실파를 갈아 만든 소스는 어떤 요리에도 활용 가능합니다. 실파를 다양한 요리에 넣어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안내해드릴 11가지 실파 요리 레시피를 통해 실파의 다양한 효능과 매력적인 맛을 경험해보세요. 음식에 대한 호기심이 생기실 것입니다. 실파의 독특한 풍미와 건강에 좋은 영향력을 느끼며 여러분의 식단에 실파를 추가해보세요. 그리고 이 글에서 안내해드릴 실파 요리법들을 통해 새로운 맛을 찾아보세요. 실파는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식재료임을 잊지 마세요. 곧 다음 글에서 이어지는 실파 요리 레시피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1가지 다양한 실파 요리와 그 효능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시겠어요? 그럼 빠른 시일 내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실파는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실파는 상큼하고 독특한 맛으로 음식의 풍미와 향을 더해줍니다. 또한 실파는 신선하게 섭취하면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해주어 우리의 건강과 면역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건강한 실파의 다양한 요리법을 살펴보겠습니다. 1. 실파 샐러드. 실파 샐러드는 실파의 상큼한 맛과 고소한 풍미를 즐길 수 있는 간편한 요리입니다. 실파를 얇게 썰어 다양한 신선한 야채와 함께 복숭아 또는 사과 등의 과일과 섞어 만들면 시원하고 건강한 샐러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한 실파와 과일의 조화는 입맛을 돋우며 영양소를 공급해줍니다. 2. 실파전. 실파전은 실파를 주재료로 한 전요리입니다. 실파를 얇게 썰어 부친 후 계란과 밀가루로 올려 구워낸 다음 간장과 식초를 섞어 만든 소스에 찍어 먹으면 매우 맛있는 요리가 완성됩니다. 실파전은 실파의 고소한 풍미와 부드러운 식감을 즐길 수 있어 한국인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전요리 중 하나입니다. 3. 실파 크림 수프. 실파 크림 수프는 실파의 맛과 풍미를 감미롭게 즐길 수 있는 요리입니다. 실파를 다진 후 버터와 함께 볶은 뒤 우유와 크림으로 끓여 부드러운 크림 수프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실파의 상큼한 맛과 크림의 부드러움이 어우러져 맛있는 한 그릇의 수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4. 실파구이. 실파를 구워내면 고소한 맛과 향이 돋보이는 요리가 됩니다. 실파를 잘 씻어 마른 후 식용유와 소금을 바른 후 그릴이나 후라이팬에서 구워냅니다. 실파의 상큼한 풍미와 구운 식감이 매우 맛있어 다양한 요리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실파 구이는 간단하면서도 맛있고 건강적인 요리입니다. 5. 실파 볶음밥. 실파 볶음밥은 매우 인기 있는 한식 요리 중 하나로 실파의 독특한 맛과 풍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실파를 적당한 양으로 다진 후 볶음밥과 함께 볶아내면 실파의 풍미가 고루 배어 맛있는 볶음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실파 볶음밥은 다양한 재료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식사로 한 그릇으로 영양과 맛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6. 실파 닭갈비. 실파 닭갈비는 실파와 닭고기를 이용해 만든 매운 요리입니다. 실파와 닭고기를 썰어 마리네이드에 재워 후라이팬에서 볶아내면 매운맛과 상큼한 실파의 향이 어우러져 맛있는 닭갈비가 완성됩니다. 실파 닭갈비는 매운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특히 인기 있는 한식 요리입니다. 7. 실파 무침. 실파 무침은 실파를 간단하게 새콤달콤한 소스와 함께 무침으로 즐기는 요리입니다. 실파를 얇게 썰어 무침 소스와 함께 섞어 먹으면 상큼하고 시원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실파 무침은 다른 반찬과 함께 나누어 먹거나 밥 위에 얹어 밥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리입니다. 8. 실파 전복 초밥. 실파 전복 초밥은 실파와 전복을 이용한 일식 요리입니다. 실파를 씻어 얇게 썰고 전복을 적당한 크기로 썰어 식초와 함께 재워둡니다. 그 후 실파와 전복을 넣어 초밥 밥 위에 올린 후 즐기면 상큼하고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파 전복 초밥은 일본 요리 중 가장 유명한 초밥 중 하나입니다. 9. 실파 달걀말이. 실파 달걀말이는 달걀과 실파를 이용한 간단한 일식 요리입니다. 실파를 씻어 다진 후 달걀과 함께 골고루 섞은 후 약간의 소금을 뿌리고 팬에서 구워낸 후 국물을 함께 곁들여 즐기면 매우 맛있는 요리가 완성됩니다. 실파 달걀말이는 다른 일본 요리와 함께 나누어 먹으면 좋으며 소스와 함께 밥 위에 얹어 밥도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10. 실파 파전. 실파 파전은 실파와 파를 주재료로 한 전요리입니다. 실파와 파를 잘 씻어 썰어 부친 후 계란과 밀가루로 올려 구운 뒤 간장과 식초를 섞어 만든 소스에 찍어 먹으면 매우 맛있는 요리가 완성됩니다. 실파와 파의 고소한 풍미와 부드러운 식감이 함께 어우러져 맛있는 실파 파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 11. 실파 닭볶음탕. 실파 닭볶음탕은 실파와 닭고기를 이용한 매운 국물 요리입니다. 실파와 닭고기를 썰어 마리네이드에 재워 후 시금치와 함께 볶아내고 물과 고추장, 고춧가루 등을 넣어 끓여 매운 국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실파의 상큼한 맛과 닭고기의 풍미가 어우러지면서 고소하고 맛있는 닭볶음탕이 완성됩니다. 건강한 실파는 다양한 요리법을 통해 맛과 영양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재료입니다.
실파 샐러드, 실파전, 실파 크림 수프, 실파 구이, 실파 볶음밥, 실파 닭갈비, 실파 무침, 실파 전복 초밥, 실파 달걀말이, 실파 파전, 실파 닭볶음탕 등 다양한 요리를 통해 실파의 맛과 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실파를 활용한 요리들을 통해 우리의 식사는 더욱 풍성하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1. 실파는 어떻게 잘 보관할 수 있을까요? 실파를 잘 보관하려면 먼저 실파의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신선한 실파는 뿌리 부분이 흰색이며 잎이 짙은 초록색이어야 합니다. 잎이 시들어 보이거나 부패한 부분이 있다면 제거하고 사용하세요. 실파를 보관할 때는 비닐봉지나 흙 속에 심어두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파를 미리 세척하지 말고 그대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냉장고의 야채실에 보관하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2. 실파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요리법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실파는 다양한 요리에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요리법 중에는 실파 볶음, 실파 김치, 실파 무침, 실파와 달걀 볶음 등이 있습니다. 또한 실파를 스프나 스튜에 넣어 향을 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실파 요리법은 실파를 잘게 다진 후 마요네즈나 간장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실파의 신선하고 슬라이스된 맛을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3. 실파 요리에 어울리는 다른 재료는 무엇인가요? 실파는 다양한 재료와 만나면 맛과 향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잘 어울리는 재료는 마늘, 생강, 고추, 소고기 등입니다. 마늘과 함께 사용하면 실파 요리가 풍미를 더욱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생강은 소스나 맛있는 고기 요리에 실파와 함께 사용되면 풍미를 더해줍니다. 4. 실파를 추가해서 만든 요리의 영양가는 어떤가요? 실파는 비타민C, 칼슘, 철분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실파를 추가하여 만든 요리는 영양가가 풍부합니다. 실파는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 촉진, 소화유도 등의 효과를 가지고 있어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5. 실파를 먹는 데 있어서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실파를 먹는 데 있어서 주의할 점은 식중독의 위험성입니다. 실파를 세척할 때는 충분한 물로 깨끗이 씻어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실파를 잘못 보관하면 풍미와 신선도가 떨어지므로 신선한 실파를 선택하고 적절하게 보관해야 합니다. 실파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은 실파를 섭취하는 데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실파를 사용할 때는 실파의 흰 부분과 녹색 잎을 모두 활용하여 다양하게 요리하는 것이 좋습니다.